오케이. 자, GT, GT. 자, 살짝 당깁니다. 오, 오, 저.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이렇게 갑자기 과격해졌어요? 윌리.
이게 반응 속도가 좀 느린데요?
아, 그럼요. 얘는 100, 저 뭐냐, 하빙이고, 얘는 오리지널이잖아요.
야,
윌리를 살짝 할 정도만 해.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요.
역시 무겁구나.
65니까 좀 느리네. 그럼 좀 올려볼까요? 제가 여기서 65거든요. 잠깐만요. 제가 먼저 올려볼게요. 방아쇠, 아까 제 방아쇠잖아요. 65를 75로. 66, 얘도 당겨보세요. 방아쇠. 이거 브레이크예요. 방아쇠 더. 더 당겨보세요. 더 당겨보세요. 65를 75로. 그 다음에, 예, 그 다음에 큰 버튼 누르기. 제가 75 하시고 띡 누르기. 예, 입력된 거예요, 이제. 예.
음,
좀 다를걸요? 그쵸? 좀 다르죠?
네.
아, 이게 자이로 때문에 코너가 넓구나. 자이로 뭔지 아시죠? 자이로, 일부, 아, 그래요?
아, 이거 옆에 늘려놨어요. 예, 그 뭐지? 23mm 늘리는 건가?
아, 아, 이거 off가 돼 있네? 자이로를 안 썼는데? 근데 이게 저기 차가 어쩐지 약간 직진은 잘 나오는데 약간 코너가 넓은 게 바둑판처럼 넓어져가지고.
네. 이게 뭐지? 와이드 넣어가지고, 와이드 넣으니까 확실히 조향폭이 넓어지더라고요.
아, 그래서 넓고, 그리고. 예, 코너, 예, 넓어지죠.
야, <laughs>
한번 해보세요. 자, 이거 조종기랑 이 조종기랑. 약간 움찔, 움찔, 움찔. 움찔하, 움찔. 딱 좋아요, 이게. 넘어지지 않고. 차가 롤 있잖아, 롤 이렇게. 너무 뻗쳐 쓴 것보다 롤이 더 좋아요. 와, 이게 풀 메탈로 하니까 무겁지. 이러니까 슬리퍼 클러치도 이제 하고. <laughs> 이 밧줄 서로 밧줄 걸기. <laughs> 야, 이러니까 무겁죠. 양쪽으로 다 메탈이잖아요. 풀 메탈.
야, 풀 메탈이니까
그렇죠? 예, 무거워요. 풀 메탈이니까. 쇼. 자, 볼까? 자, 자, 자. 와.
<laughs>
무릎 높이에서 한번 당겨보세요. 놔둬보세요. 팍 칠걸요, 아마?
괜찮을까요?
예. 아, 그래서 쇼기 이제, 그때 쇼 강화래. <gasps> 이렇게 하셔야죠. 하여튼 지금은 그렇습니다. LED 나오는 것까지 볼까요? LED. LED. 야, 저녁에 없이 멋있는데, 그쵸?
네.
네, 저녁에 LED. LED. 잘 가요, 차.
야,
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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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 보세요, 롤, 롤. 롤 보세요, 롤. 차가 이렇게 이게 재밌는 거예요, 차가. 이게 차 반응 있잖아요, 반응.
네. 이게 순정 타이어예요?
이 타이어? 예, 순정 타이어네요.
네.
순정 타이어도 가벼워요. 근데 가벼운데 좀 찢어질 수 있어요. 얘는 옵션 타이어네요, 그쵸?
네.
예. 순정 타이어, 옵션 타이어는 조금 이제 차이가 이제 좀 질겨요, 옵션 타이어가.
근데 이게 순정 타이어는 좀 뭐라 해야지? 접지력이 좋다 그래야 되나?
예, 접지력이 좋고 좀 잘 찢어지고 쫀득쫀득하니까요.
그래갖고 썸이 또 아니 일반 이제 옵션 타이어 꼈다가 순정을 구해서 꼈는데 운파 능력이 순정이 낫긴 낫더라고.
네, 찢어졌죠. <laughs> 네. 네. 순정이 좋아요. 왜냐면 이게 말랑말랑하거든요.
응.
좋습니다. 기념사진 한번 찍죠. 기념사진. GT5와 함께. 오케이. 어디? 광고, 깨알 광고. 네. <laughs>